살면서 이런 식으로 안주를 내주는 집을 처음 봤어. 아니 국물이 안 보이는데? 와, 현지인이 추천하는 데는 다르네.
짠.
짠. 말이 안 돼, 맛이.
아, 이건 뭐, 예.
살면서 처음 먹어봐요. 파인 다이닝에서 이거 나올 만한 요리예요. 시그니처까지 갈 수 있는 맛. 자, 안녕하십니까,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수에 380km 달려서 내려왔는데요. 제가 예전에 우리 참사랑호프에서 처음 만났는데 동생이 너무 좋더라고, 사람이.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또 내려와서 또 한 잔 먹기로 한 동생 마초TV님이신데요. 한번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예, 건술 마초TV의 마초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저희가 그날 엄청 술 먹었잖아요.
아, 그러죠, 형님. 기억이 안 나쁩니다. 뒤에는.
<laughs> 저도 거의 기억 안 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마초님이 나이 공개하셨나요 혹시?
<laughs> 아, 저 나이 공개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84년생이세요. 그래서 동생이 지금 형동생이 됐는데, 일단 우리 마초TV님이 뭐 하는지 한번 그래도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저는 이제 뭐 낚시, 생물, 살아있는 건 다 잡아갖고 먹는다 보시면 됩니다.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수렵으로는 내가 봤을 때 1등인 것 같아.
예.
<laughs> 그리고 여수의 약간 연예인이에요, 내가 봤을 때.
아유, 아닙니다, 형님.
아까도 지나가면은 다 쳐다보시고.
아유, 여수가 좁지 않습니까, 형님? 서울에 가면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잡사님이나 마초님이나 여수 내려오면은 아주 엄청나게 약간 그리고 상이 비슷한 것 같아.
아, 맞습니다. 예. 아, 저도 그 댓글을 봤는데 제가 잡사 형님보다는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laughs>
거긴 저 구버전이에요, 제가 봤을 때. <laughs> 아, 그러죠, 형님.
아, 이제 이미 올라갔다? 여수는 내가 맡고 있다?
지금 또 없으니까. <laughs> 네.
<laughs> 다음에는 잡사님이랑 또 같이 함께 하기로 하고, 여기는 우리 마초님께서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아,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우리 현지인들만 오늘 관광객 거진 안 옵니다. 네, 현지인들만 오는 찐 맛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 봤어.
여기는.
이름이 근데 국민학교예요.
아, 그러죠. 그래서 언제나 등교하자. 아, 등교. <laughs>
<laughs> 야, 이 분위기 보면은 옛날 느낌.
떠들면 막 형님.
옛날에 우리 칠판에 떠드니 다 써 있었는데, 당 주번 써 있고 막 그랬었는데, 또 하나 웃긴 거, 말이 안 돼요.
아, 그러죠. 네.
옆에 가게 이름은 중학교.
중학교 2차로 가라 이거죠, 형님.
그래서 오늘은 리뷰한다기보다는 진짜 여수의 토박이가 소개시켜주는 여수 사람들은 여기 간다. 거기 왔으니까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뭘 주문해야 돼요, 여기?
여기는 제가 메인으로 봤을 때는 육순이 A세트, 육순이 B세트가 있는데 B세트가 훨씬 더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왕 왔으니까 제일 시그니처를 먹어봐야겠죠?
그러죠. 예. 그리고 이제 또 그냥 해물만 먹으면 좀 질리니까 생 삼겹 세트가 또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생으로 먹어요, 삼겹을?
구워갖고 나오죠, 형님.
아, 그러니까 <laughs> 아니, 왜냐면 생으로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아, 저걸 다 구워서 주신다?
<laughs> 아, 저도 생으로 먹는 거 좋아합니다. 아, 그러죠. 예.
그러면 일단은 먹어보고.
예.
여기는 자연산 무늬오징어부터 오도리도 있고 전복에 낙지에 부채새우까지 있고 해산물이 엄청 많은데?
맞습니다. 예. 이게 여기는 제철 음식은 또 다 판다고 보시면 됩니다.
옛날에 또 횟집 하셨잖아요.
아, 맞습니다. 횟집을 10년 차를 했었는데 진짜 학을 띄워버렸습니다.
또 생업으로 또 유튜버로 회 잡아서 또 먹잖아요.
맞습니다.
손질 다 하시고.
예, 그냥 적당하게 그냥 즐길 정도만. 제가 막 찾아가지고 막 억지로 먹지는 않습니다.
제가 다 먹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고마워요.
예.
녹진이, 거진이.
그러죠. 맞습니다, 형님.
아, 거진이라고 진 이유가 있어?
우리 또 아니, 거진 그렇다고 봐야지라는 단어를 많이 쓰다 보니까 그걸 그렇게 내본 겁니다.
그죠? 나는 녹진 이걸 많이 쓰니까.
그러죠. 맞습니다.
아유, 한잔 합시다.
네. 짠.
짠.
자, 참, 참, 참.
참, 참, 참. 아니, 벌써 댓글이 달리는 소리가 들려. 와, 마초TV가 여기 나온다고? 막 이러면서.
아, 그러죠. 저는 근데 형님이 저의 원래가 롤 모델이었으니까 예전에 영상 처음 거에 보면은 형님을 따라해 놨습니다.
아, 진짜?
예, 식당에 앉아가지고 해산물 리뷰하고, 예.
아, 해산물 리뷰 그런 거?
그래서 형님이 저의 모티브였는데 이걸 또 우리가 만났지 않습니까?
그치.
예, 그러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와, 어떻게 나올지 진짜 기대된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형님.
응.
어마무시하게 나와봅니다.
에?
저희 대표 메뉴입니다. 육수부.
와,
그냥 이렇게 나온다고?
이게 형님 10만 원도 안 한 거죠?
이제 낙지가 빠지면 75,000원, 이제 낙지가 포함되면 85,000원이고요. 원래 전어만 나가는데 오늘 오신 분들은 볼락이
전어.
예.
나와서 볼락까지 같이 나갈 거예요.
아, 이게 볼락이에요.
예.
금풍생인 줄 알았네.
네, 오늘 그리고 이제 뿔소라, 해삼, 돌멍게.
아,
수요일, 금요일은 육사심이 나오는데 오늘은 화요일이니까 육회. 맛있게 드십시오.
아니, 화면에도 안 담기는데, 이거? 어우, 씨.
이걸 서울에서 형님 해보려 그러면 얼마인지 예상이 안 되면은, 아, 그 정도는 하겠죠, 형님.
아우, 일단 15 스타트 아닐까? 아, 이거 하나하나 소개해 줄 수 있어요? 메뉴 좀?
아, 이제 여기는 이제 우리 흔히 말하는 돌멍게, 그리고 뿔소라, 그 다음에 해삼, 이거는 볼락, 전어, 갑오징어, 낙지 탕탕이, 그 다음에 육회.
해삼, 볼락,
얘도 뿔소라입니다.
뿔소라.
예, 얘는 일반 소라. 얘는 우리가 흔히 먹는 안하고입니다.
안 하고.
예.
저도 아무래도 그냥 서울식으로 많이 맛있게 먹었지만 여수에서 직접 낚시도 하시고 횟집도 하셨기 때문에 이 조합을 나보다 더 잘할 것 같거든.
아, 그러죠. 예.
배우고 싶어.
안하고 초장에는 안하고를 먹어야 됩니다. 초장을, 예, 이 초장입니다.
안 하고 초장이 뭐예요?
이 초장에다 찍어보면 맛이 없어요, 형님.
왜? 어?
맛이 다릅니다. 초장 맛을 한번 봐보십시오.
아, 진짜로?
예.
다른 초장에 찍어 먹어야 된다고?
직접 만들죠.
이거는 우리 일반적인 초장.
예. 그 조금 더 달달함이 맛있습니다.
어?
예.
이게 더 약간 진한 기품이 있어.
맞습니다. 예.
맛이 둘 다 완전히 다르네.
아, 맞습니다.
아, 신난다.
자.
우리 녹진이 여러분, 참, 참, 참.
<laughs> 짠.
저는 그럼 한 쌈 싸보겠습니다.
저 그러면 따라할게요. 자, 일단 깻잎 하고, 그다음에 아, 양파.
예.
하모에다 하지 않나 보통?
하모도 괜찮은데 저는 이것도 맛있습니다, 형님.
아, 진짜요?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리고 초장도 형님 그냥 찍으면 안 되고 숟가락으로 떠야 됩니다, 여기는.
아, 여긴 숟가락으로.
우리 숟가락이 지금 깨끗하니까 저희가 마늘 하나, 고추 하나.
마늘 하나, 고추 하나.
예, 이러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초장은 듬뿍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초장이 진짜 맛있네.
네, 초장이 맛없으면 안하고는 맛없습니다.
이런 초장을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이 시판 아니죠?
만들어야 됩니다.
와. 존맛, 존맛.
저는 그래서 집에서 이 집에 안하고만 시킵니다.
아.
옛날에는 뭐 어느 군데에서도 많이 했었는데 요즘 이제 좀 하는 데가 많이 줄었습니다.
안하고가 많이 없지.
예.
이거는 그때 취급을 안 했어, 횟집 할 때?
같이 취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횟집에서는.
아,
이것만 파는 집은 이것만 전문으로 팝니다. 이 집도 다른 애는 안 하잖아요.
안하고는. 아, 그러네.
예, 나고.
아, 이거 양파를 너무 조금 주셨는데? 먹고 나니까 무조건 양파랑 먹어야 되네, 이거.
아, 그러죠.
아, 이걸 더 먹어야 되겠다, 이거. 안하고도 엄청 맛있어.
저는 우리 게장어 하모보다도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진짜 말대로 초장을 이렇게 넣어야 돼, 이렇게. 마늘이랑 고추랑 깻잎까지 이렇게. 아, 동생 덕분에 진짜 너무 좋은 매장을 소개하게 됐네.
아유, 아닙니다, 형님.
우리 녹진이 여러분들 혹시 여수 오시면은 일단 안하고 첫 소감으로는 무조건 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맛있습니다.
예, 진짜 맛있네.
예. 매일매일 새로 하니까 이 집은. 자, 참, 참, 참.
형!
예.
서울에서 딱 이 세트로 초장까지 해서 안하고 횟집 차리고 싶어요.
예. 추억의 음식이니까 형님, 얘들은.
요즘에 안하고 집이 거의 없어요.
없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레슨.
자, 이건 두 번째 레슨. <laughs> 아, 이거 이제 돌멍게 드시면 됩니다. 이 돌멍게도 잘 봐야 돼요. 왜냐하면 돌멍게에 산란을 하는 생선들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 눈이 반짝반짝 거려요. 지금은 없습니다. 그럼 여기에 눈이 반짝반짝 빛나요.
그럼 그걸 같이 먹는 거예요?
모르 먹는 거죠. <laughs> 서비스.
<laughs> 서비스로?
<laughs> 여기 초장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초장 가지고.
예.
내가 먹던 돌멍게보다 향이 되게 진한데? 야, 이건 뭐예요?
해산물을 못 드시는 분은 이렇게 같이 이제 이러고 가보면 되니까.
지금 살면서 이런 식으로 안주를 내주는 집을 처음 봤어. 그러니까 뭐 이런 뭐 크게 주는 집은 봤어도 구성이 막 두부전 붙여져 있고 김치 막 미쳤고.
예. 묵은지.
고맙네 친구.
아유, 아니, 친구 아닙니다, 지금.
솔직히 3살 차이잖아요.
<laughs> 아, 그러죠, 형님.
아, 술 먹으면 친구잖아요.
아니, 또 액면으로는 또 뭐, 비슷비슷해 보니까.
냉면으로는 비슷해요. 그러니까 참 참 참.
참, 참, 참.
아, 근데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설명이 안 돼.
이거 손이 어디 가야 될지 모릅니다. 예. 이걸 먼저 드셔야 됩니다.
아니에요.
형님.
아, 그래요?
살아있을 때.
다 이렇게 해서. 양념 다 돼 있네.
예.
처음에 기본 단가가 좀 있으니까 와, 비싼가 이 생각을 했어요.
예.
이 동네에서 이 가격에 사람이 오나? 깔리는 거 보고 아,
이게 동네 장사만 하는 게 아니라 형님, 여기를 먹으려고 여수에는 전 지역 사람들이 옵니다.
내가 여수 살면 회는 그냥 여기서 먹겠다. 왜냐면 회뿐만이 아니라 너무 맛있는 게 많아.
아, 그러죠, 형님.
아, 여기 무슨 맛소금 탔나? 왜 이렇게 감칠맛이 좋지?
너무 달라붙지도 않고.
제가 요즘에 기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몸이 아팠었거든.
그럼,
양보 좀 요즘 먹어야 되겠어.
예. 형님, 그것도 오지 않았었습니까? 대장포지?
대상포진 와가지고 살 많이 빠진 것 같지 않아?
예.
그때보다? 관심이 없었구나?
아니, 말을 기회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형님.
<laughs>
<laughs> 아, 제가 좀 더 많이 빠졌구만, 형님.
13kg 빠졌어. 요즘에 댓글 보니까 살 빠졌다고 초심 잃었다던데.
아니, 왜 마초라는 닉네임이 뚱뚱해야 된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지?
장난치는 거지.
아, 그러죠, 형님.
그리고 특히 막 배 타고 그러면 체력 많이 들어가잖아.
아, 그럼요, 형님.
야, 산낙지가 안 비리고 그리고 짭짤하고 조금 이제 활발성이 떨어졌는데도 엄청 쫀득한.
예. 아, 그러죠, 형님.
그럼 수족관에 오래 안 있었단 얘기인가 이게?
아, 이게 매일매일 많이 넣어놓지도 않습니다, 형님. 오늘 소진할 것들만 넣어놓으니까. 그리고 이제 없으면 문 닫고 끝.
매일매일 물차가 들어오나 보다.
예. 왜냐하면 내가 횟집 할 때도 매일 새벽에 만났었거든요.
이 가게는 몇 년 된 거예요?
한 10년 된 것 같습니다.
아, 10년.
왜냐하면 내가 횟집을 하고 있을 때 형님이 와가지고 자기가 한번 해본다 그랬으니까.
코로나 견뎠으면은 맛집 맞아요.
아, 그럼요. 근데 제가 형님 영상을 막 보다 보면은 형님은 굉장히 음식적으로 완전 빠삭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바삭한 걸 좋아해요. 그냥 튀김 이런 거. <laughs> 뭐예요?
무늬오징어 통째.
무늬오징어입니다.
와.
요거는 현지 아니면 거짓 먹기 힘드니까 형님.
네.
근데 이걸 또 먹물에 묻혀주셨네.
먹물이 빠지면은 형님 저거는 맛이 없습니다.
통으로 쪘습니다.
와. 2차 가지 말라는 소리 아니에요, 이거는? 가봤자 중학교 가네?
<laughs> 아, 그러죠 형님.
서로 그냥 공생관계네, 여기. 국민학교 졸업하면은 바로 중학교 넘어가고.
아, 그러죠 형님. 이게 고등학교는 없습니다.
고등학교는 없습니까?
고등학교를 저기 노래방을 하나 만들어놔야 되는데. <laughs>
그 다음에 뭐 먹으면 될까요?
신선한 것들로 드실라 그러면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살아있는 것들이었으니까. 예.
이거는 살짝 데친 건가요?
아닙니다.
그냥인가요? 아, 생이에요.
생입니다. 예.
그럼 나 이거 뿔소라 먹을래.
아, 뿔소라 좋죠.
아, 나 뿔소라 너무 좋아해가지고.
뿔소라는 소라 중에 유일하게 금어기가 있습니다.
왜요?
개체수 조절을 한다 이거죠, 형님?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막 무한 생산이 안 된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래서 뿔소라가 더 비싸구나.
아, 그럼요. 일반 소라보다는 비쌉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신 발언해도 돼요?
예.
전복보다 이거 더 좋아합니다.
사람들은 전복 그러면 이런데 사실 이게 더 맛있거든. 근데 이게 여기 잡혀요?
아, 여수 많이 잡히죠. 여수는 섬이 365개 섬이 있습니다. 원도권부터 뭐 내만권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 해산물들은 다 여수에 잡힐 수 있습니다.
마초님이 생각할 때 여수 오면은 요건 좀 먹어봐라.
뭐 여수는 이제 게장이 원체 또 유명하니까요.
돌게.
예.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저는 장어탕 이런 거 좋아합니다.
뭐 이름이 뭐예요?
예, 문자네 통장어입니다.
통장.
현지인들의 맛집입니다. 장어탕으로는 아주 죽어봅니다.
아, 거기는 내가 봤을 때 일반 사람 거의 모를 것 같은데?
근데 매일 줄을 서죠, 현지인들이. 그만큼 맛있습니다. 저도 먹어보면 장어탕 중에 그 집이 제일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 집게 제일 간이 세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맛도 좋고 시원하고, 예, 기가 막힙니다.
짭짤하구나. 여수 장어탕은 제가 여기 가서는 안 먹어봤지만 칠공주란 곳에서 먹어봤는데 우리 서울 사람은 도저히 먹어볼 수 없는 음식이에요.
예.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 그거 먹어야지. 여수 삼합. 왜냐면 김치가 왜 전라도에 와야 되는지를 절실히 보여줘요.
교동 쪽에 있는 삼합집들은 찐 삼합들, 그리고 저 관광지 쪽에 있는 사람들 다 삼합이라고 파니까.
개인적으로 삼합 좋아하는 데는 어디예요?
저는 형님이랑 갔던 23번.
23번.
예.
제가 오늘 거기 갈래다가 문 닫았습니다. 그 집을 제가 가보고 충격을 받은 게 여수 삼합도 당연히 맛있지만 꽃게탕.
예. 아, 꽃게탕.
와, 진짜 미쳐요. 그 맛이 6개월 동안 생각나더라고.
입니다.
그거 먹고 싶어서 왔는데.
아니, 꽃게 배 한번 타게요, 형님.
왜냐면 23번 그때 같이 왔잖아. 먹어봤지? 그냥 인생에서 그거보다 맛있는 게 없어. 왠지 알아? 그냥 꽃게 엑기스예요. 맛이. 막 이상한 뭐 고춧가루, 고추장 막 이런 거 안 들어가고 된장 좀 살짝 풀어가지고 진짜 극강의 꽃게 향이 가득한데 이 음식이 깔려 있음에도 그게 생각나요.
예. 베이스로. 예. 근데 지금 이제 쑥꽃게 철이니까, 아, 꽃게를 한번 해볼까 도 생각을 했거든요. 이 차를 꽃게 먹으러 가야 되나?
어? 있어요? 갈 때?
바닷가에 보면은 횟집들이 몇 개 있는데 있습니다.
이렇게 말 나온 이상 그래서 어느 정도 먹고 꽃게탕 그냥 아무데나 먹으러 가볼까요?
예. 예. 아, 그것도 괜찮죠, 형님. 꽃게집을 하나 또 섭외를 해야 되겠구만.
아, 이거 볼락이에요?
예.
나 처음에 금풍생인 줄 알았잖아.
아유.
진짜 외람된 말씀입니다만 볼락 이렇게 먹는 거 처음이에요.
예. 야, 하모니카를 한번 물어봐야죠, 형님.
살면서. 네, 가야죠.
예. 역시 생볼락입니다.
아, 미쳤는데? 아, 볼락이 이렇게 맛있는 거야?
옛날 우리 동네에서는 형님 애들한테 이런 거 먹여주지 말라 했으면 또 찾아잡는다고. 그 정도로 형님 맛있는 고기라.
이거 말이 안 돼, 맛이.
아, 맛있습니다.
살면서 처음 먹어봐요, 이거. 볼락을 이렇게 통으로 구워가지고.
아,
와, 이게 미쳤는데?
맛있습니다.
아니, 진짜 여기 동네 그냥 길가에 있는 술집일 뿐이잖아요.
아, 그러죠, 형님. 예.
강남 맛집의 맛이 납니다. 일단은 제가 이 전라도 음식을 좋아하는 첫 번째, 간을 기가 막히게 잡아요, 진짜. 너무 짜지 않고 술 딱 땡길 정도로만 탁 해가지고.
예. 아, 그러죠. 이거는 소주 한 잔 드시고 드십시오.
아, 그치. 야, 이거를 한 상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게 진짜 축복이네.
아우.
왜냐면 이렇게 하면은 이거 또 따로 시켜야 되거든요.
아, 그러지. 육해공이 다 있다 보면 됩니다, 여기 안에. 기름이 나와보네.
맛있어.
맛있습니다.
너무 잘 익었다. 일단 밑간이 너무 좋아. 제가 이제 잘은 모르지만 잘생김이라는 거는 이제 꽃미남 스타일이 있고 이렇게 마초 스타일이 있어요.
네. 아,
눈썹 진하고 코털 나고 근육 약간 그 마동석 스타일 그 류의 미남들이 있거든요. 아, 이 남자랑 살면은 평생 책임지겠다.
어떨까? 아,
일을 뭐 밤낮 잘하잖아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세 명을 낳은 거지.
새벽까지 일을 하는데요. <laughs>
우리 잡사랑 처음에 저랑 할 때도 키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무슨 깡패 데려왔냐 막 이런 말이 진짜 많았어요.
아, 그죠. 피지컬이. 아, 제가 봐도 그 형은 깡패 같습니다.
근데 알다시피 세상 에겐남이잖아.
아, 진짜로.
너무 순하고 내가 잡사를 좋아하는 게 정말 남한테 싫은 소리도 안 하고 너무 착한 사람이잖아.
예. 아, 맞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겉모습만 보고 이제 판단을 했을 때는 어디 조직에서도 제가 봤을 때 부두먹 얼굴이 됩니다, 형님.
두목까지는 아니야.
아, 그러죠.
그지, 그지.
부두먹 정도.
<laughs>
예. 이 뿔소라 구이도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 구이예요?
예, 구이입니다. 삶아놓은 겁니다.
아, 이 쌉쌀한 맛이 좋아.
네, 쌉쌀한 맛.
마지막으로 요상은 요거 먹어보자.
예, 소라를 한번 먹어봐야 됩니다, 형님.
무슨
이거는 전문 용어는 핏불 고둥입니다.
핏불고둥.
예, 근데 우리는 이거 흔히 소라라 부르죠. 흔하디 잘 먹던 그 맛.
이게 삶는 정도가 달라서 그런지 몰라도 제 기준에서는 이 전반적인 식감이나 이런 건 얘가 뿔소라가 이기는 것 같고 살에 나오는 풍미는 또 얘가 이기는 것 같아요.
아, 그러죠, 형님. 예, 맞습니다. 참소라 얘는 생으로 먹을 때가 제일 베스트입니다. 예.
와, 근데 진짜 이게 여수의 인심이구나.
형님.
지금 우리가 잘못된 게 지금 김을 이렇게 세 개를 깔고 먹질 않았잖아요.
예.
이거 PPL이 돼버렸어요.
아, 이 집 어디요?
<laughs>
약간 소금이 간이 덜 된 거라 그게 저희가 항상 쓰는 거예요.
아, 나주에서 만드는구나.
아, 네. 나주 김이에요? 야, 이걸 먹어봐야 되겠다. 제가 또 김 감별사라 가지고 먹어보면 바로 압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조미가 좀 덜 되긴 했네.
조미를 덜 됐네.
예.
이거 싸먹는 용이네.
아, 예. 너무 자극적이지 않으니까 좋네요, 형님.
보통 여기 이렇게 소금 붙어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거 없어, 없어. 근데 간 돼 있어요.
네.
바삭하고. 이제?
들을 수 있습니까?
아유, 그럼요.
아유.
우리가 지금 촬영한 지 1시간이 넘었는데 손을 못 댔어요.
아, 그렇죠, 형님.
근데 이게 우리 마초님께서 이것도 삼합을 만들 수 있다.
아, 그럼요. 이게 고기만 있는 게 아닙니다. 두부, 삼겹살, 여기가 이제 게지입니다. 키조개.
나 뭔 기름을 이렇게 구워놨나 했는데 삼겹살이랑 같이.
아, 아닙니다. 키조개. 예, 삼겹살이랑 키조개들. 그리고 얘는 갑오징어까지 해가지고 묵은지에 싸갖고 먹어보면.
아, 미쳤다. 한번 보여주시죠. 저도 따라하겠습니다.
예. 저는 근데 형님 고기 하나 싸는 걸 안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원래 그랬습니다.
아, 두 개?
예.
아, 좋아요.
그다음에 관자 하나 넣고 된장 좀 넣고 갑오징어 하나 넣고, 저는 이 파김치를 좋아합니다.
어?
파김치 하나 넣으면 이걸로 끝입니다.
아따, 치기를!
<laughs> 참, 차.
<laughs> 참, 참, 참.
와.
딱 이 맛입니다, 형님.
식었는데도 기가 막히다.
고기도 괜찮겠습니다.
아, 잠깐만. 김치가 사기인데 이거? 이 지금 파김치가
미쳐버려, 미쳐. 전라도 김치가 아무래도 좀 시원한 게 좀 있잖아요, 형님.
이거는 파는 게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담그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게 파는 배가 이제 슬슬 찼는데 다시 배고파지네, 이거 먹자마자.
예. 아, 두부 좋죠.
아, 이거 또 먹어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 느끼한 기름에 구워놓은 것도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버리네요.
자, 끝났다. 야, 이거 팔면 사고 싶다. 이거 짜파게티랑 먹고 싶다.
이 집이 짜파게티가 형님 제일 유명한 게 그겁니다.
사장님, 짜파게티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 김치를 먹는 순간 짜파게티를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이것도 몇 개 넣어갖고 넣어보면은 더 죽어버려요, 형님.
아, 그러네.
예, 먹물 있는 대로. 예.
제가 지금 이거 손 안 대는 이유가 제가 예전에 이걸 먹었는데 이거를 먹으면 이빨이 다 검해지더라고.
아, 그러죠, 형님.
아, 왜?
닦을수록 나옵니다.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형님. 골치 아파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먹을까 말까 고민을, 맛있는 거 너무 하는데.
그러죠, 형님. 예. 이게 우리 어렸을 때는 사탕을 먹으면 파래지고 빨개지고 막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지.
예. 근데 지금 마침 그럽니다.
내가 지금 계속 잡사가 아신 거야. 잡사가 탱커잖아.
형님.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 드립을 다 받아주고, 여기가 이제 딜러.
아니, 둘이.
공격 막 하면은 우리 잡사가 탱커 받아주고, 내가 이제 힐러 겸 딜러.
<laughs> 형님.
힐이랑 딜이랑 같이 해.
아, 그러죠. 이 세 명이 제가 봤을 땐 해보니까 형님 마침 잘 맞습니다.
둘 다. 아, 잘 맞더라고.
그 아재들끼리의 컨셉이
아, 근데 진짜 40대 아재 유튜버들이 없어요. 저도 40대 분들 30대 후반부터 이분들이 갈 수 있는 데나 뭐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식의 하시는 분들이 크게 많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특히 남자분들.
정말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블루오션이다, 여기.
아, 한 쌈 다시 해볼까, 형님?
밥도 주셨으니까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밥을 또 솔직히 살짝 넣어봐야죠, 형님.
네, 그래서 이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간장 반기.
고기 넣고 간장 하나 넣고. 이게 맛 없으면은 어떤 음식도 맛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참, 참, 참.
참, 참, 참. 와.
아, 이거는 우리 동네에서 표현을 한다 그러면 이 쌔바닥이 몇 시가 되는 겁니다. 드리블을 자꾸 해버려, 쌔바닥이.
훔쳐보려다가 입이 까만 거 걸려붙게 못 훔쳤습니다.
아, 예.
뭐야?
무늬오징어 먹물러니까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하네요.
아니,
마초 TV가 확실히 마초님이 잘하시구만.
이 집이 형님 짜파게티가 엄청 잘합니다.
근데 이게 무늬 오징어 짜파게티잖아요.
그러죠, 형님.
나 살면서 처음 봐요.
들어가가지고, 예.
와, 이거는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거? 아, 사장님 원래 요리를 엄청 많이 하셨나 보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잘하셨지?
예.
짜파게티 원래 새까만데 더 새까마네. 무늬 오징어 먹물을 넣은 짜파게티. 네?
드셔보십시오. 일반 짜파게티는 게임이 안 됩니다. 와, 이게 이렇게 단맛을 내나?
충격적인 맛.
예.
아, 이거 먹으러 여기 와야 돼.
그리고 무늬 오징어를 갖고 있는 횟집도 없습니다. 여수에 정말 드뭅니다.
야, 이거
즐겁네요, 형님.
진짜 미안한데 오늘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 무늬의 모든 맛을 가지고 있는데 황업이랑 만나서 완성된 맛이에요.
아.
강감독님, 지금 먹어봐야 돼. 아, 이거는 말이 안 되네. 무늬 오징어 먹물 짜파게티. 진짜 제가 웬만하면 카메라 안 드는데 민간인 반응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와, 미쳤는데요? 짜장 깊이가 이렇게 깊은 건 처음인데.
지하 한 120m 된다고 봐야지 뭐. <laughs>
김치랑 먹어봐. 그렇게 먹잖아요. 이제 짜파게티 못 먹습니다.
제가 행복해 볼라 그래요, 얼굴이 형님. <laughs> 아, 진짜 맛있습니다, 형님.
진짜 맛있다.
왜냐면 저도 이 먹물만 따로 해가지고 라면을 끓이거든요. 저는 이걸 갖다 어디다 넣으면 신라면에도 넣어봅니다, 형님. 네, 그럼 국물이 달라져 봅니다.
감칠맛이 좋아지니까.
예.
앞에 그렇게 맛있는 게 많았는데 이게 너무 충격적이야. 나는 이거 먹으러 와도 된다고 생각해. 그 정도야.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맛을?
짜파게티에다가 형님 이만큼 한 숟갈에 미온을 넣었다 그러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 감칠맛이.
근데 그렇게 인위적이진 않잖아 또.
아, 인위적이지 않은데 그만큼 맛있다는 거죠, 형님. 짜지도 않고 뭐 맵지도 않고. 그런 거지 이건 뭐. 예.
파인다이닝에서 이거 나올 만한 요리예요.
아하.
파인다이닝에서 먹물 짜파게티로 내면 진짜 대박 날 맛입니다. 시그니처까지 갈 수 있는 맛이에요.
진짜로 형님.
진짜 놀랬다. 역시 자연에서 주는 맛이 이게 진짜 맛있는 거구나.
원하는 대로 해주니까 모든 음식을.
아, 그럼 여기 원래 있는 게 아니야?
네, 제가 그냥 넣어가지고 먹물로 좀 넣어주라 이겁니다. 왜냐하면 형님 저는 이걸 너무 많이 했으니까 먹방할 때도 많이 했습니다.
먹방할 때.
예.
와, 이거 혹시 업주분들 계시면은 해보세요. 이거 무늬 먹물만 되겠지? 다른 오징어도 괜찮나?
갑오징어 먹물은 형님 살짝 비린내가 납니다. 근데 무늬오징어는 뭘 해도 비리지 않아요, 형님.
일단은 오늘 제가 이제 원래는 이제 리뷰 방송을 많이 하지만 오늘은 이제 마초 동생 만나러 와가지고 마초님의 형님의 가게죠.
아, 그러죠.
근데 여기 지금 벌써 꽉 찼잖아요. 이 동네 집이 서울의 맛집이에요. 사실 제가 여수를 또 오게 된 계기 중에 하나도 최근에 여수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아, 그러죠, 형님.
그 막 식당에서.
예, 예.
근데 여수가 전부가 그렇진 않잖아요.
아, 그럼 정말 일부분이었던 건데 모든 사람들 다 싸잡아서 그래 보니까.
예. 그래. 저는 제가 간 여수는 너무 친절하고 맛있는 곳이 많았었는데, 그래서 그거에는 별개로 또 이렇게 맛있는 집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방송이니까 또 우리 마초님과 저의 방송 너무 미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의 합방을 하셨는데 처음 나오셨잖아요, 제 방송에.
아, 그러죠. 형님 본 방송에 처음 나왔습니다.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저희 아까도 얘기했듯이 저의 롤 모델이 형님이었는데 이렇게 같이 앉아가지고 뭐 소주를 한잔 한다는 것도 저한테는 너무 영광이었고 여러분들. 그리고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형님이랑 같이 소주 한잔 한다는 게 저는 이게 답니다.
그치.
뭐 아무리 맛있는 건 필요 없어요, 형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초님은 아마 지금 이 분야에서 제일 잘하고 계시기 때문에 마초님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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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모두 같이 즐겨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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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여기저기 흥겨워. 와우.